오늘은 성주군 벽진면 자, 농장 및 창고, 공장, 주택 부지를 할 수 있는 다용도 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평평하고 반듯한 땅이고요. 현재 정원이 아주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이 차선 접하고 있어 이렇게 진입하기 좋고요. 차가 들어오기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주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아늑하고 조용한 그런 곳입니다. 현재 나무가 심어져 있고 안쪽에도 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창고 같은 경우에는 매매하시게 되면 치워주신다고 합니다. 현재 주인이 밑에 잔디 깎고 잘 가꾸어 놓아서 어, 바로 오시게 되더라도 그렇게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계획 관리라서 사십 퍼센트까지 집을 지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가지 건축물, 그리고 허가 등이 아주 용이합니다. 안쪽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무가 세워져 있고 아늑하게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 조용하게 무언가를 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교통은 벽진면 그리고 읍내 가깝고요. 성주 아이씨에서도 가까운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면적은 천이백사십팔 평, 그리고 가격은 평당 사십삼만 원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